일일 일 패턴 여행 영어 삼십 일 후면 자유여행 떠난다. 네, 어, 여행이 자유로워질 수 있는 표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표현은요. 빠밤. Can I? 조금 더 빠르게. Can I? Can I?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사실은 이게 뭐 주문할 때라든지 뭔가 부탁할 때 제가 이렇게 해도 될까요? 괜찮을까요? 우리말에서도 그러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상대에게 허가를 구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진-, 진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라서 이거는 입에 탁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can I 이렇게 좀 유치하게 하지 말고 can I? Excuse me, can I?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표현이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현금 결제해도 괜찮을까요? 네, 현금으로 결제하다. Can I 한 다음에 들어갈 부분이 뭐냐면 pay in cash가 되겠습니다. 자, pay 지불하는 거죠. 근데 어떤 형태로요? 현금으로요. In cash, 현금의 형태로. 그래서 pay in cash 붙여두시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계산해도 될까요? Can I? Can I pay in cash? Can I pay in cash? 라고 하시면 되겠죠. 뭐 당연한 뭐 현금으로 결제 되겠지만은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뭐 부탁할 때도 쓸 수 있어요. 음, 어떻게 해요? 어, 목이 마른데 물 좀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get some water? Can I get some water? 어, 정말 필요하겠죠? 자, 호텔에 들어갔습니다. 어, 물 좀 주실 수 있을까요? Can I get some water? 자, 레스토랑 같은 데는 물도 팔기도 하기 때문에 뭐, 뭐 얼마다 얼마다 이런 얘기를 해줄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요구할 때 Can I get some water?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겠죠. 자, 뭐 좀 쏟았어요. 어, 냅킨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냅킨, 냅킨 하셔도 되겠지만 당연히 Can I get some napkins? 라고 딱 해주시면 너무 좋죠. 거기다가 완벽하게 하고 싶으시면 Can I get some napkins, please? 까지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Can I get some napkins, please? 라고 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뭔가 요청을 하거나 허가를 구하는 거였는데요. 주문하실 때 쓰는 게 당연히 제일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저 커피 두 개랑요, 다이어트 코크 하나 주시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Can I have, 그죠? have까지 가볼게요. 그죠? 얻는 거니까 Can I have two coffees and a diet coke? 라는 표현 있습니다. 자, two coffees, 커피 두 잔인데 어, two cups of coffee라고 <laughs> 안 하셔도 그냥 바로, 바로 그냥 two coffees 하시면 되겠고요. 어, 하나, a diet coke 되겠습니다. 주문할 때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정확하게 해줘야지 그쪽에서 실수로 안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Can I have two coffees and a diet coke? 라고 정확하게 한 개인지 두 개인지, 그리고 두 개라면 S 붙여주고 한 개면 a 정확하게 붙여주는 것까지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옷을 사러 갔어요. 갔을 때도 제가 입어봐도 될까요? 라고 할 때도 역시나 부탁하고 요청하는 표현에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옷을 한번 입어보는 거, 시도해보는 거, 그걸 당연히 try를 쓸 수 있는데요. 어, 옷을 입어보는 거는 이렇게 옷에 뭐 몸에 이렇게 면에 닿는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면에 닿는 느낌이 on 해서 Can I try this on? Can I try this on? 우리말로 치면 약간 한번 걸쳐봐도 될까요? 느낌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try on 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입에 붙여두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한번 입어볼 수 있을까요? Can I try this on? Can I try this on? 그쵸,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어, 입어보는 거 말고 뭐 시도하는 거면 Can I try this? Can I try this? 할 수도 있겠지만 옷을 입어볼 때는 특히나 on까지 붙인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이제 급하게 이메일을 보내야 되는데 거기 비즈니스 센터, 호텔의 비즈니스 센터에 컴퓨터가 있습니다. 이 컴퓨터 좀 써도 될까요? 역시나 Can I use this computer? Excuse me, Can I use this computer? 이렇게까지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청을 하실 때는 can I 앞에다가 정리해 드릴게요. 요청을 하실 때는 excuse me 하고 딱 can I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문 같은 거 할 때는 can I 한 다음에 please 형태로 또 뒤에 붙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excuse me나 please 같은 걸 같이 써가지고 can I를 딱 써주시면 정말 완벽하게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정리해 볼게요. Can I에 대해서 했고요. 언제든지 툭 튀어나올 수 있게 입에 붙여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an I return the car at Heathrow Airport?
Of course you can.